응, 안돼. 도적이 대세였으니까요. 이거 하면 약간 좀, 아니 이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어요. 이 아저씨는? 25요. 아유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나는 던님이 아닙니다. 아, 야 신총. 이제 곧 야생에 가시는 신총. 아니 좀 아픈데 이거 어떻게 하냐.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될라나? 버틸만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비용호. 아, 광역기가 나와 버렸죠? 여기다가 피해오. 혹시 모르니까 그냥 깔끔하게 정리하는 광역기로 그냥 집어올게요. 뺄게요. 이건 못 살려도. 아, 저 아저씨가 진짜 이거 이상한 덱 돌리지 말랬죠. 야, 뭐하는 짓거리야. <laughs> 아, 킬각이야 진짜로? 아저씨, 아이 좀 아닌데. 아, 이거 진짜 이거 뭐 <laughs> 신격이 마지막 들어오면 어떻게 하려고 덱을 졌다고 그랬자. 아, 말이 되는 덱 구성이 아니잖아요. 저거 뭔데 저게. 에이, 아니야. 신격이 마지막 들어옵니다. 아닌 거 알거든요. 에이, 응, 안돼. 아이, 뭐 핸드가 저따위로 잡혀 저 아저씨는. 아니 6호 카레맨 오버 아닙니까? 뭐야 이게. 안돼. 아 진짜 야, 나는 던님처럼 안 당할 거라고 나는 자신있게 말했는데. 아.
Oh, we can zoom all the way to the moon from this great wide wacky world. Jump with me, grab coins with me.
<laughs>
And if the dark clouds of this world.
오. 흠터레스팅. 흠터레스팅. <laughs> 용거 두 개다 이 자식아. 막아봐. 어디 태화 한번 써보시든가요. 태화 한번 써보실래요? 그래봤자 용거에 할만한데? 와, 데칼 용거가 진짜 좋기는 하네요. 진짜 좋네. 이런 걸로 안 돼요.
빛의 이름으로.
이런 걸로 안 돼. 저런 쪼자른 하수인으로는 우리의 용거 파워를 막을 수 없습니다. 와, 역겹다. 이런 것까지 써. 실화냐? 광역기가 도대체 몇 개야 되게. 와, 그래도 용거 다 살아남았어. <laughs> 친구야, 어떻게 하니? 용거가 다 살아남아 버렸는데. 와, 우리 친구 불쌍해서 어떡해. 사실 별로 안 불쌍하다 합니다.
<laughs> 사실 별로 불쌍하지 않은 건 함정. 다음 턴에 타림이죠? 오케이. <laughs> 어? 아, 이런 기기 이거 안 잡았다. 오케이. 말체자레 임프 안 잡았어. 이건 가야지. 가자! 퀘스트 완료! 이것이 바로 나의 버리기 흑마다. 오, 굴단까지? 오! 좋아. 다음 턴에 퀘스트를 쓰고 그 다음 턴에 뭐 악공으로 가든지 하고. 좋은데? 개꿀? 필드 정리도 하고 드로우도 보고. 야, 이거를 상대방이 욕심 부려가지고 말체자리 임프를 안 잡네. 저거 욕심이에요. 임프 살아있으면 게임이 터져 원래. 가자! <laughs> 좋아! 황천의 차원문 오픈합니다. 황천의 차원문 오픈합니다, 여러분. 황천의 차원문. 다음 턴에 필드가 세게 나오면 그냥 모독으로 정리하고 갈 거예요. 물론 여기서 상대방이 여기서는 내가 보기에 진격해라 제군들 안 쓸 것 같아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신명이 두 마리밖에 없어가지고. 가자 말가니스. <laughs> 와, 이 덱 개세다. 이것이 나의 버리기 흑마다. 그 아무도 이 덱을 이기지 못한다. 이 덱을 이길 자는 없습니다, 여러분. 아, 너무 센데 진짜. <laughs> 와, 뭐야 이게. 흠터레스팅. 다음 턴에 그냥 패소 죽입시다. 수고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야, 웃기지 마라 진짜. 야! 아, 1턴에 데스윙 쳐 만들지 말라고. 또라이가. 개또라이. 침착해. 여기서 대격변을 뽑으면 되잖아. 대격변 어디 갔냐, 대격변. 아니, 오바잖아요. 씨발 3턴에 뭐 12, 12짜리가 나와. 뱅클도 저렇게 못 나와. 아, 진짜 말이 되냐고 이게. 아, 누가 보더라도 말이 되지 않잖아요 저거는.
다음 턴에 나 뽑는다. 다음 턴에 나 뽑을 거야. 그래서 침묵 뽑기만 해봐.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지 마라. 개또라이 진짜. 저런 말이 되는 안 해먹어. 아니 하스 안 한다고. 안 할 거야. 그래. 아우 아니 씨.